분들이 많습니다. 드라마 눈물의 여왕, 선재 업고 튀어, 내 남편과 결혼해줘, 그리고 영화 파묘, 소방관 외계인 2부.
네, 한빈 씨가 이야기하시니까 새록새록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한빈 씨가 꼽은 작품들의 주역이 모두 이 자리에 함께 빛나고 계십니다. 1년 동안 최고의 masterpiece를 완성해내기 위해 노력하신 많은 아티스트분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 많은 분들 중 단 한 분에게만 주어지는 AAA 대상 올해의 배우 부문. 폭발적인 화제성과 섬세한 연기력을 모두 갖추면서 시청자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준 작품의 배우에게 드리는 영예의 상입니다.
올해 마지막 대상에 빛나는 AAA 대상 올해의 배우 영광의 수상자를 지금 공개합니다.
2024 Asia Artist Awards. The Grand Prize, Artist of the Year, Actor, 김수현.
수상 축하드립니다. 김수현님은 tvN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사기캐 변호사 백현우 역을 맡아 열연을 펼치며 인생 캐릭터를 변신한 것은 물론 명품 감정 연기로 시청자들을 웃고 울렸는데요.
출중한 연기력과 대중을 사로잡은 스타성으로 로코킹의 위엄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수상을 축하드리며 소감 부탁드립니다.
와, 네. 안녕하십니까. 김수현입니다. 와, 정말, 예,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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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 전에 아까 저기 인터뷰할 때 모습은 잠깐 잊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예, 드라마 눈물의 여왕을 사랑해주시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또 열렬히 응원해주신 예, 많은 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눈물의 여왕이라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박지은 작가님 사랑합니다. 또 1년 동안 정말 많은 정말 많은 피땀 눈물 흘리셨던 장영우 감독님, 김희원 감독님, 예, 정말 진짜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또 함께 호흡을 맞춘 선배님들, 후배님들, 예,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제가 눈물의 여왕을 맞이하면서 정말 많이 고민하고 걱정했었는데, 그래서 이번 작품은 특별히 더 많이 대화를 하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다시 한번 감독님, 작가님, 또 모든 스태프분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의 홍해인을 연기해준 네, 김지원 씨에게도 네, 이 영광을 돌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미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분들은 제가 따로 예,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예, 어마어마하신 분들과 함께 이렇게 긴 시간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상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2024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in 방콕 마지막 영광의 대상 수상자까지 만나봤는데요. 이렇게 모든 시상이 끝났습니다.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2025.